여기는 지금 이분이 이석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지러워서 계속 이기 때문에 그냥 어느 쪽이에요? 이석증이? 왼쪽.
예.
뺄게요. 어때요? 어지러운 거.
괜찮습니다.
집에서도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해줘요.
예.
힘 빼시고 딱 빼시고 편안하게.
지금은 왜 내리신 거예요?
이, 이 안에 이게 자리 잡으라고.
달팽이가.
달팽이가?
그게 이제 더 이 공간이 떨어지면서 완전히 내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잘 들어가는 경우가. 저도 이제 카이로 할 때 그런 식으로 배웠는데, 사실 이런 환자가 거의 없잖아요.
제가 몰라가지고 엠알아이까지 다 찍었는데 간단하게 되더라고요.
그래서 저걸 잘 조절하면 자기 자리 잡. 저거 저 움직이잖아요? 어지러워서 메스꺼워서 못 일어나.
돌아버려요.
그냥, 그냥 빙빙 도는 거야, 메스껍고. 죽는 거예요, 저게. 그리고 며칠 며칠 누워 있어야 돼. 그냥 누워 있어야 돼, 지금.